우리에게 꼼장어라는 이름으로 익숙한 어종. 여름 보양식으로 서민들의 대표 안주로 사랑받는 먹장어 이야기입니다.
참 맛있고 따봉입니다.
독특한 식감으로 한 번, 뛰어난 맛으로 두 번, 몸에 좋은 영양성분으로 세 번 놀라게 만드는 녀석. 오랜 시간 서민들과 함께해온 대표 안주, 먹장어를 만나봅니다. 우리나라 최대의 항구도시 부산. 그 명성에 걸맞게 만날 수 있는 수산물들의 종류와 양도 셀 수 없을 정도로 어마어마한데요. 덕분에 싱싱한 수산물을 찾는 사람들의 발길이 꾸준히 이어지고 있습니다. 부산의 명물 고등어부터 멍게, 해삼, 보구치, 제철 맞은 수산물들 역시 활기를 불어넣어주고 있죠. 그 중에서도 계절에 상관없이 사람들의 발걸음을 이끄는 녀석이 있는데요. 바로 먹장어입니다. 찾는 이들이 워낙 많아 먹장어를 취급하는 가게들이 모여 먹장어 골목을 이루고 있을 정도죠.
먹장어는 일단 흔하게 꼼장어로 더 많이 알려진 어류이고요. 분류학적으로는 먹장어목 꾀장어과에 속하는 어류입니다. 이들은 주로 저서성 어류로서 연안에서 심해까지 다양하게 분포하고 있으며, 그리고 전 세계적으로는 약 팔십여 종이 보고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주로 이게 먹거리로 많이 이용을 하는데, 어, 피부는 가죽 제품을 만드는 데도 많이 이용이 되고 있고, 어, 점액 성분을 가지고 접착 제품 같은 것도 많이 만들고 있어서, 어, 경제성이 매우 높은 수산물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먹장어는 붕장어나 갯장어처럼 몸이 길고 피부에 비늘이 없기 때문에 매우 유사해 보일 수는 있, 있는데, 어, 턱이 없는 점에서 가장 큰 차이점이 있습니다. 또한 이들은 턱이 없는 대신에 혀가 매우 발달하였는데 설치와 설근이라고 하는 날카로운 이빨과, 어, 근육을 가지고 있어서 이것을 이용해서 부패한 생물의 살이나 내장을 갉아먹는 습성이 있습니다.
이것저것 가리지 않고 잘 먹어 바다의 청소부라고 불리는 먹장어. 뭐든 잘 먹기 때문일까요? 먹장어 특유의 맛과 식감이 좋아 남녀노소 할 것 없이 찾는 이들이 정말 많답니다.
금방 저기 사는 걸 잡아놓으니까 싱싱하고 오돌오란 아니 양념도 맛있고 맛있어요.
좀처럼 만나기 힘든 먹장어 조업어선을 대신해 먹장어가 종종 붕장어와 함께 잡힌다는 소식을 듣고 붕장어 조업어선을 찾아갔습니다. 오랜만에 들어왔다는 그네 통발어선, 과연 먹장어도 만날 수 있을까요?
어, 십오 일 정도 된 것 같습니다. 아니, 가는데 하루, 조업하는 건 한 십삼 일 정도 되고, 오는데 하루, 그 개, 계속 그런 식으로 로테이션으로 돌아가면서 작업하고 있습니다.
아쉽게도 이번에 어획된 어종은 붕장어뿐이었는데요. 붕장어와 먹장어 모두 날이 갈수록 줄어드는 어획량에 어민들의 시름이 깊습니다.
공장은 대략 뭐 보름 동안에 뭐 칠, 팔천 킬로, 뭐 몇 년 전만 해도 한 보름에 뭐 만 킬로 이상, 일 톤 이상이 잡았는데 지금은 어획량이 많이 떨어져 가지고 거의 뭐 전체적으로 다 힘듭니다.
같은 바다에 살지만 다른 습성을 가지고 있는 붕장어와 먹장어. 먹장어는 갯벌을 좋아하는 반면 붕장어는 모래밭을 좋아하기 때문에 통발을 놓는 위치와 미끼도 다르답니다.
뭐 어구도 같고 거의 같은데 이제 시간상으로 뭐 조금 뭐 투망 시간이라든지 뭐 양망 시간이라든지 그런 게 조금 차이가 납니다. 한 개 한 개 간격 한 십 미터, 만 개 정도 투망하고 있습니다.
선장님과 선원들이 최소 십 일 이상을 바다에 머물며 어획해야 하는 먹장어와 붕장어. 보통 붕장어는 수협 경매를 거쳐 전국 각지 식탁에 오르게 되고요. 먹장어는 별다른 경매 없이 곧바로 상인들에게 판매되고 있답니다. 우리나라에서 먹장어만 전문으로 어획하는 어선이 열 척이 채 되지 않고 어획량이 적다 보니 국내산 먹장어를 공급하기 위해선 저장이 필수라는데요.
주로 제주 부근이 제일 많이 잡힌다고, 예, 그렇게 얘기합니다. 예, 지금 현재로는 저, 이 동해 쪽보다는 서해 쪽, 뭐 남해 쪽, 이쪽에서 꼼장어가 주로 잡힙니다. 자연산이다 보니까 언제 어느 때 이 물량이 저 공급이 안 될 때가 있어요. 그래서 우리가 이런 수조에다가 이제 저장을 해놨다가 이제 식당에서 필요한 만큼 주문이 오면은 이제 공급하는 그런 형태로 유통이 되고 있습니다.
그마저도 국내산 먹장어만으로는 한계가 있어 부족한 자리를 수입산 먹장어가 채우고 있는데요.
맛은 조금 떨어지지만 양이 많아 저렴한 가격으로 구입할 수 있습니다.
제일 많이 공급되고 있는 수입산 중에 하나가 이제 미국산 먹장어라고, 아, 사십, 오십 퍼센트 정도가 이제 미국산 먹장어를 쓰고 있고, 그 나머지 이제 국산, 일본산, 최근 들어와갖고 이제 베트남산이라고, 어, 그 먹장어도 지금 들어오고 있습니다.
다양한 나라에서 수입되고 있는 먹장어. 얼핏 봤을 때 큰 차이는 없어 보이지만 국내산과 수입산을 구별할 수 있는 방법이 있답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대부분 가공된 형태로 판매가 이루어지고 있기 때문에 육안상으로 구별하는 것이 쉽지가 않을 수도 있습니다. 근데 어, 외형적으로 봤을 때 어, 아가미 구멍의 개수나 아가미 구멍의 배열, 그리고 채색 같은 걸로 구분을 할 수가 있습니다. 특히 가장 쉽게 구별할 수 있는 것이 아가미 구멍의 개수인데, 어, 국내산 먹장어 같은 경우에는 여섯 쌍의 아가미 구멍을 가지는 반면에 주 수입국인 미국산의 경우 열한 쌍에서 열세 쌍 더 많은 아가미 구멍 개수를 가지고 있는 것이 특징입니다.
우리나라를 대표하는 국내 최대의 수산시장인 자갈치시장. 수산물이란 수산물이 다 모인 이곳에서도 먹장어 인기가 대단한데요. 자갈치 시장에서 오십 년간 먹장어를 판매해왔다는 가게를 찾아갔습니다. 먹장어를 찾는 이들이 많아 매일 물량을 들여와야 할 정도라는데요.
국내산, 일본산, 미국산. 근데 주로 네 가지가 우리 집에 있었는데 저 베트남산이 떨어져서 없어. 베트남산이 맛은 국내산, 베트남산, 일본산, 미국산, 미국산이 제일 맛이 없고 값도 싸고, 국내산은 색깔이 좀 약간 이렇게 흰빛이 많이 나. 이렇게 흰빛이 이렇게 많이 나고, 요 일본산은 노란빛이 좀 많이 나면서 색깔이 틀리죠. 덜 틀리고, 미국산은 완전히 표가 나고요. 새까마면서 이렇게 요 색깔이 완전히 틀렸습니다.
오, 이거 이야기를 듣다 보니 정말 빛깔에서 확연한 차이를 보여주는 국내산과 수입산 먹장어. 역시 가장 인기 있는 건 국내산 먹장어인데요. 맛과 식감이 월등히 뛰어나답니다.
아,
그래도 국산 다르고 뭐 중국산 다르고 미국산 다 다르다 아닙니까? 우리는 이 객가에서 다 아는 사람들에서 국산밖에는 안 먹고.
국산 맛이 좀 어떻게 다르길래요?
다 다르지. 먹어보면 먹어보면은 다 달라요.
단맛이 나, 단맛이.
이번엔 먹장어 요리를 맛보기 위해 부산 기장의 한 식당을 찾았습니다.
먹장어로 생각보다 다양한 요리가 가능하다는데요. 먼저 요리에 앞서 다른 고기보다 미끄럽기 때문에 입을 고정시킨 뒤 배를 갈라 살과 껍질을 분리해줍니다.
지금은 곰장어가 먼 바다에서 잡히는데 예전에는 이제 가까운 연안에서 많이 잡혔거든요. 기장에서 곰, 어, 곰장어를 많이 잡았습니다. 일단 여기가 기장이니까 짚불구이가 아무래도 다른 곳에 안 하니까 짚불이 유명하고요. 그리고 저희 집에 이제 양념 소금구이, 그리고 단골들은 꼭 오시면 매운탕이나 된장국 드시고 있어요.
예부터 부산 기장의 유명 인사였던 먹장어. 껍질을 벗긴 먹장어를 먹기 좋게 잘라 채소와 함께 매콤한 양념옷을 입혀 볶아 먹는 먹장어 볶음은 빼놓을 수 없는 일 등 메뉴이고요. 각종 채소에 먹장어와 양념장 넣고 끓여낸 먹장어 매운탕도 시원하고 얼큰한 맛이 최고죠. 그리고 된장과 먹장어를 넣어 끓여낸 먹장어 된장국은 아는 이들만 찾아먹는 숨은 고수들의 메뉴랍니다. 먹장어 본연의 고소하고 담백한 맛을 좋아하는 이들은 약간의 소금과 참기름만 넣어 익혀낸 먹장어 소금구이를 즐겨 찾죠. 아직 끝이 아닙니다. 부산 기장에서는 불을 붙인 집 위에 살아있는 먹장어를 구워 먹는 먹장어 짚불구이를 빼놓을 수 없는데요. 먹장어를 껍질채 짚불에 구워낸 뒤에 그을린 껍질을 벗겨내고 뽀얀 속살만 기름장에 찍어 먹는다고 합니다. 이렇게 한상 가득 차려진 먹장어 요리. 생각보다 요리가 정말 다양한데요. 때론 고소한 맛으로, 때론 매콤한 맛으로 다양하게 즐겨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특히 기장의 명물로 꼽히는 먹장어 짚불구이는 그 명성답게 정말 보기만 해도 침이 꿀꺽 넘어가는데요.
예, 드세요.
영양까지 풍부해 여름철 보양식으로도 큰 사랑을 받고 있답니다.
단백질이나 지방 성분을 많이 함유하고 있고 특히 비타민 A가 많이 다량 함유되어 있기 때문에 어, 여름철 보양식으로 매우 잘 알려져 있습니다.
콜라겐도 풍부해 피부 미용에도 좋고 원기 회복에도 그만인 먹장어. 여름날 때 이만한 수산물이 또 없을 것 같습니다.
아니 그래 우리 동생이
여름에 덥잖아요. 더워서 기력 보충했고 바다의 맛을 느끼고 깔끔하게 여름 날수록 최고의 맛입니다. 최고!
먹어보니까 참 담백하고 예, 쫄깃쫄깃하고 참 난자에 좋다 하는 그 맛으로 이 먹고 있는데 참, 참 맛있고 따봉입니다. <laughs>
꼼장어라는 이름으로 더 친숙하게 불리고 있는 어종, 먹장어. 장어 중에서도 오랜 시간 서민들의 식탁에 올라 많은 사랑을 받고 있는 어종인데요. 서민들의 대표 안주로, 여름철 으뜸 보양식으로 이 계절 떠오르고 있는 녀석. 식감과 맛, 그리고 영양까지 두루 갖춘 팔방미인 먹장어가 우리 곁에 오래오래 남아주길 바랍니다.